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흥시 선거방송 토론위원회가 주관하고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한빛방송에서 중계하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시흥시 갑선거구 후보자 방송연설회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김호정입니다. 오늘 연설회는 공직선거법 제팔십이 조 이에 해당하지 않는 후보자 한 분을 모시고 방송연설회를 진행합니다. 후보자께서는 상대 후보에 대한 인신공격성 발언은 삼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참석하신 후보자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칠 번 자유통일당 윤석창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기호 칠 번 자유통일당 윤석창입니다.
네, 후보자 방송연설회 연설 시간은 총 십 분입니다. 연설 시간은 연설에 앞서서 후보자가 인사를 시작한 그 시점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연설 종료 십 초 전에는 초록색 불이 켜지게 되고요. 연설이 종료된 때는 붉은색 불과 함께 마이크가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자, 그럼 기호 칠 번 자유통일당 윤석창 후보의 연설 들어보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시흥시민은 도시와 농촌과 어촌이 어우러진 수도권의 아름다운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뻗어가는 땅 시흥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왔습니다. 십육 년 시흥시에 살면서 삼형제도 낳았고 했던 일마다 표창을 수상하며 공적 인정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쌍둥이가 여섯 살 때 어린이날 가족 노래자랑에 나가 해바라기의 사랑으로를 불러 대상을 탔던 일은 아주 특별한 선물이었습니다. 과거 지역아동센터 이용 아동들은 부정적인 바라봄의 대상이었습니다. 아동들을 긍정적으로 바라보지 못하면 아도, 아동들에게 희망은 없습니다. 아동들의 내적인 힘을 키워 부정적인 바라봄을 이기도록 하였습니다. 아동들을 탁월한 실력자로 대사회적인 책임 있는 기여자가 되게 하였습니다. 아이들은 위로와 기여가 필요한 곳에 자원하여 땀을 흘려 준비한 재능을 나누었습니다. 군부대, 요양병원, 요양원, 양로원, 경로당, 서울역 노숙인들을 찾아 위문 공연을 하였습니다.
어느 곳에 가든 먼저 섬기고 돕는 주체로서의 정체성을 생활화하도록 하였습니다. 희망소리 합창 페스티벌에 나가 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루기까지 하였습니다. 대야동의 소래산 첫마을 도시재생 사업을, 사업에 주민참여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주민들과 함께 기획하고 실천하면서 전국의 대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아이들과 주민들과 함께 꿈을 꾸며 우리도 나라를, 나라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한 결과 지역아동센터의 대가족 공동체의 장점을 이용하여 장애, 비장애 통합교육을 통해 행복한 장애인 자립의 꿈을 대한민국에서 이루고자 하였습니다. 이것이 아동들을 돕는 나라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선진국들은 장애인의 생활과 직업의 자립을 이루기 위하여 많은 시도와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아직 걸음마 수준입니다. 지역아동센터의 대가족 공동체 특성을 이용하여 장애, 비장애 통합교육을 통해 행복한 장애인 자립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의 장애인 복지도 세계 속에서 자랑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문제를 만나면 원인을 탐구하고 그것의 본질을 해결하는 데 몰입하여 해결하는 것이 제가 살아왔던 패턴입니다. 시작은 가볍게, 과정은 즐겁게, 끝은 즐기게. 한계를 극복하는 저만의 비밀입니다. 대한민국은 땀의 가치를 인정하는 나라입니다. 진심과 진실이 통하는 나라였습니다. 개인의 자유를 함부로 침해하지 않는 자유의, 자유와 번영의 나라입니다. 배은망덕과 결초보은의 사필 규정이 있는 나라였습니다. 대한민국은 개인이 가진 자유를 바탕으로 능동적이고, 능동적이고 역동적인 능력을 발휘하는 훌륭한 국민을 보유한 나라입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북한이 지령을 내리면 법도 쉽게 만들고 북한이 독재자 살인마로 몰면 대한민국, 대한민국에서도 독재자 살인마가 되고 북한에서 영웅으로 받들면 대한민국에서도 영웅으로 받드는 북한화된 실정에 놓여 있습니다. 감시와 통제, 인민재판을 통한 숙청은 이제 북한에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지금 아동폭력 범죄자로 두 차례의 민원에 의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아동센터의 시설장이기 때문에 가중처벌 대상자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삼미시장 앞에서 삼일운동을 주도하였습니다.
반대한민국 세력에 대한 저항운동이었습니다. 저희 집은 장인 장모님을 포함하여 일곱 식구가 함께 사는 대가족입니다. 가족 모두 대한민국을 반대한민국 세력으로부터 구하기, 구, 구해야 했기 때문에 아이들까지 모두 나와 삼일 운동에 참여하였습니다. 아직 잘 알지 못하는 코로나십구의 공포 속에서 시청 직원들, 경찰관들도 같은 장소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민원이 들어갔습니다. 삼일운동에 자녀를 데리고 나온 것이 아동폭력죄가 된다고 하여 가정에 와 아이들을 상담하였습니다. 아무 꺼림없이 상담하라고 했고 초등학교 일 학년인 막내에게 삼일운동에 나온 일에 대한 간단한 사실을 물은 다음에 부모님에게 맞은 적 있니? 몇 대 맞았니? 아빠한테 맞을 때 아팠니? 어떤 것으로 맞았니? 그것이 얼마나 두꺼웠니? 그거 아직도 집에 있니? 그거 있으면 한번 가져와 볼래? 복층인 윗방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듣다가 아이의 정서에 큰 해를 끼치는 일인 것 같아 내려와서 선생님, 가택수색까지 하시려면 영장을 가져오셔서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요구하고 긍정적인 답변을 얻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막내는 상담을 더 받았고 아동보호팀의 직원들은 돌아갔습니다. 그 후 저희 부부는 수원에 있는 경기도 경찰서 여성청소년과에 불려가 아동폭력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자녀, 자신은 자녀를 양육할 때 한 번도 체벌을 하지 않은 정상적인 아빠라고 말하는 경찰관의 조사를 받으며 자녀의 올바른 삶을 위해 저희 체벌을 정지하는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재판까지 넘겨져 삼형제가 재판장에서 증인신문을 받으며 아빠를 아동폭력죄라 주장하며 처벌하라고 검사의 요구를 들어야 했습니다. 재판을 받는 과정에서 시청 아동보호팀에서 처음 조사하고 올린 결과보고서를 읽고 기겁을 하였습니다. 가택수색까지 하시려면 영장을 가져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한 것을 조사에 비협조적이고 조사를 방해하는 사람으로 보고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 점 육 대 초저출산의 대한민국의 소멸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보다 먼저 대한민국 내에 북한의 흔적을 지우지 않는다면 국방, 경제, 교육, 법치, 제도의 모든 영역은 모두 약화되고 고립되어 북한의 남조선 혁명 전략의 성공으로 끝날 것입니다.
대한민국 소멸을 방지하는 첫 번째는 그 근원인 대한민국에서 북한의 흔적을 지우는 것입니다. 저출산의 근원도 가정의 영광을 무너뜨린 북한의 공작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소멸의 근원은 북한의 공작인 것입니다. 독일의 반나치법과 같은 반주사법을 제정하여 북한의 흔적을 원천적으로 제거하여 초저출산도, 일자리로 변한, 변한 직업의 가치도 계급투쟁의 희생물이 되어 있는 남녀, 부모, 자녀, 노사, 사제 등 관계도 정상화하겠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국민은 긍지를 가지고 다시 역동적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초저출산 다산으로, 초저출산을 다산으로 반전시키기 위해 결혼 가정의 원가 주택을 공급하고 저리 주택담보대출과 출산에 따른 단계별 탕감을 실시하여 결혼 가정의 주거 안, 안정을 제공하겠습니다. 좌파 세력들은 선량한 국민이 투표와 손절하도록 합니다. 좌파를 선택하지 않는 분들은 진절머리가 나게 하여 투표소에 나오지 않게 합니다. 정치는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또 성장을 위한 수단입니다. 그런데 국회의원 후보자가 감옥에서 희귀한 당을 만들어 투표지에 나오고 미래 세대의 기회를 도적질한 후한무치한 자가 당을 만들고 여론몰이를 하며 후보자 자신의 잘못을 멀쩡한 상대에게 돌려 뒤집어 씌우는 거짓말, 말폭탄 등으로 국민의 표를 도적질, 쟁탈전을 벌이니 선거에 신물이 날만도 합니다. 헌정 중단 사태를 야기해서 사법적 처벌을 미루거나 뒤집어 씌우려고 합니다. 저
네, 이렇게 해서 정해진 발언 시간이 종료됐습니다. 이상으로 후보자의 연설이 끝났습니다. 네, 유권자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흥시 선거방송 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시흥시 갑선거구 후보자 방송연설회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